의사 선생님들 안 계세요? 의사 선생님 누구세요?
이 방에는 같이 안 있는 거지.
예?
예, 예,
아, 그러세요? 일어나서 우리가 모시고 병원에 가자.
예.
우리도 그냥 돌아갈 수 없어요.
예.
예, 네?
신부님 한 말씀 주시죠. 이리 오세요.
신부님.
예.
이리 오세요. 안으로.
네, 저희들 아침에 이 시국회의의 원로들 함께 모여서 기도했고 또 국회의원님들 한 6분 함께 모여서 미래를 고민했어요. 그럴 때 이재명 대표님 단식하실 때 모든 국회의원들이 민주당 함께 단식하는 게 예의고 순서인데 그 절호의 기회를 참 놓쳤다. 그런 내용들을 주고받으면서 함께 반성을 했습니다. 이제 저는 가톨릭 사제인데 오늘 가톨릭에서는 고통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의 축일이에요. 십자가 밑에서 돌아가신 아들 예수님을 지켜보시면서 가슴 이렇게 찢으셨던 성모님의 아픔, 어머님의 아픔을 생각해라 하면서 기도 바치는 날인데 오늘 우리 원불교 교무님 모시고 왔습니다만 그런 그 어머니의 마음으로 아들이 상처받고 고통받고 죽어갈 때 찢기는 그러한 마음으로 민족과 공동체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 함께 확인하면서 오늘 이재명 대표님께 찾아왔는데 저희들이 기도하고 논의하고 합의한 것은 오늘 하늘의 명령, 시대의 명령, 저희들의 명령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님 일어나셔서 병원에 가셔서 이제 회복하시고 살아 있을 때 싸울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단식이라는 죽음을 향한 그러한 방법 16일째 보여주셨는데 이 상대방 정치인들은 이러한 저희들의 고귀한 행업에 대해서 감동과 느낌을 받지 못해요. 다른 방법을 우리가 함께해야 되는데 이제 이재명 대표님이 하셔야 할 일은 건강을 회복하시고 또 민주당 국회의원들과 함께 또 여러 동지들과 함께 우리 시민 국민들과 함께 선조들의 얼을 모시고서 불의한 정권 꾸짖고 타파하고 무릎 꿇게 할 수 있는 내용, 이것이 시대의 명령, 선조들의 명령, 또 사랑하는 우리 동지들의 명령과 또 겸허한 요청입니다.
오늘 마음속으로 기도 바쳐주시면서 저희들의 염원 가지고서 더 큰 일 하실 수 있도록 건강을 회복하셔서 더 큰 일 하시는 것, 그것이 시대의 명령, 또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주어진 또 선조들께서 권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저희들의 간절한 호소, 선조들의 말씀으로 이해해 주시면서 우리 교무님 말씀과 같이 그런 결단 내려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러한 뜻 가지고 왔습니다. 선조들께서 도와주시고 또 우리 동료 국회의원들 함께해 주시고 또 국민들의 염원 받으셔서 이재명 대표께서 하신 것보다 더 큰 일 앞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함께 노력하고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느님 도와주시고 성모님 또 전구해 주시고 선조들께서 도와주십시오. 성령 안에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저희들이 모시고 병원에 가야 합니다. 오늘 여기서 끝이어야 돼요. 이제 모두 하나가 됐어요. 우리 다 보니까 한마음 되셨으니까 우리가 모시고 병원에 갈 테니까 이렇게 도와주세요. 모시고 가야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이런 방법으로는 안 돼요. 그리고 이분이 죽었어. 이미 우리 당 대표께서 목숨을 던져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살려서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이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가세요. 저것이 모시고 가자고 병원에.
119를 불러요. 119를 불러.
119 저기 당사 사무총장님 누구세요? 모시고 갈 테니까 제가 일으킬게요. 그리고 가야지. 날마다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 이 방법은 안 돼요. 다 보여주셨어요. 이제 다 보여주셨어요. 더 이상 안 된다니까. 일어나셔, 일어나셔, 일어나셔서 가시죠.
아니, 힘드니까 놔두시고 119
아니, 다 누가 와서 좀 소리를
와서 아니 뭐도
병원에서 와야지.
교무님 저희가 모실 테니까요.
이렇게 들고서 해야지.
예.
예,
그냥은 못 되잖아.
병원에서
모시고,
네네, 저희가 모실 테니까
와야지.
예, 네,
예, 일어나셔서
아니, 119를 빨리 불러요.
네네, 저희가 의사들이 좀 이따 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불러요, 불러. 그게 안 되니까
예, 저희가 상담하셔가지고
조금 있다가 아니라 지금 모시고 가야 돼요.
아, 우리가 올 때까지 우리 기다려.
예,
우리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
모시고 가야 돼요. 가야 되지. 이런 방법으로 오고 가고 이렇게 더 지치게 할 필요 다 보여주셨고 우리
우리 보는 앞에서 같이 돌아가야 돼.
예, 예,
다 하나로 만나서 일할 각오를 다짐을 했으니까 더 이상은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예. 네, 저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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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오늘 앰뷸런스 되세요. 돼. 예, 예, 되세요.
예, 네, 네, 일어나셔서 예, 예,
저기 예정이 돼 있다니까 이 사무총장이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예, 예, 일어나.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 이재명 대표님 이런 결단이 저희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민주당을 비롯한 야사당과 시민운동단체들 여기가 다 하나로 구국운동 같은 걸 벌이게 될 것 같아요. 그런 메시지는 이 대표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던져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저녁에 사모님께 전화 편하게 있으라고 기도할게요. 힘내시고. 네.